11월 9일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6장 2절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장로에 대한 합당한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장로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깨닫습니다. 우리는 장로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첫째, 장로를 존경해야 합니다. 존경한다는 것은 그 권위를 인정하고 정당한 지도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분자의 권위는 직분을 맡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세우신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세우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직분자를 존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존경에는 물질적 헌신도 포함됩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의 물질적인 필요를 채움으로 다른 일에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직분자를 향한 이런 존경과 섬김을 통해 교회에는 바른 질서가 세워지고 진리를 지킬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장로에 대한 징계는 정당한 질서를 따라 올바르게 권징해야 합니다. 장로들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는 장로의 권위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죄가 사실로 드러났을 때에는 모든 사람 앞에서 그 죄를 꾸짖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동일한 죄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무고한 고발에 휘둘릴 필요도 없고 직분자라고 봐줄 필요도 없습니다. 주께서 명하신 질서를 따라 징계하고 회개케 하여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셋째, 장로를 세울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는 것과 그 사람의 본래 모습이 항상 같지는 않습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선한 일을 했음에도 그 열매가 오랫동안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악한 사람임에도 그 악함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을 장로와 직분자로 세우고자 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선과 악이 열매로 드러날 수 있는 기간 동안 그를 지켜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직분자를 세움으로 악한 사람은 피하고 좋은 사람을 세워 교회를 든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직분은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선물입니다. 직분자에 대한 합당한 자세를 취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